자, ENO에서 나온 스카이라이트 해먹입니다. 전통적인 이 해먹 방식이 아니고 브릿지, 그러니까 다리 형태로 기존에 조금 불편함을 개선한 그런 구조를 가진 그런 해먹입니다. 그래서 브릿지 해먹이라고 이런 계통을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걸 사용해 봤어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일반적 해먹 방식과 좀 차이가 있는 좀 색다른 해먹입니다. 제가 일반적 해먹은 좀 허리가 좀 아파요. 각도를 조절하고 안에 패드라든가 또 무릎 부분에 옷 같은 것도 끼웠고 해도 저는 좀 이 기존 허리 디스크가 있다 보니까 좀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얼마만큼 저한테 편안함을 주는지 이 브릿지 해먹 방식이란 것이, 그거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무게는 한 1kg 조금 안 됩니다. 900g 정도 되고요. 요거 구매하시면 별도의 그 해먹 그 서스펜션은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걸 구매하면서 별도로 헬리오스라고 이 다이니마 이 소재를 사용한 경량의 서스펜션을 따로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별도예요, 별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기존 있는 거 사용해도 되고요. 따로따로 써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폴대가 들어있네요. 좌우측에 해먹 끝부분을 잡아주는 폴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무게를 좀 잡아먹은 것 같습니다. 이게 굵고 좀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네요. 두 개. 요거만 빼면 한 700g 이하로 이게 해먹이 나올 것 같아요. 이게 필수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폴대 연결해야 되는 게 필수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제품은 모기장이 장착이 돼 있는 모델이라서 일반적인 뭐 한국에서 뿐만 아니라 정글에서 쓰기도 나쁘지 않다 판단돼서 제가 이걸 구입해봤습니다. 설치를 해봐야지 이 구조를 이해할 수 있겠어요. 이 끈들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자, 설치 한번 해봅시다. 정말 가볍네요. 정말 가볍습니다. 이 ENO 해먹에서 판매되는 요거 말고 다른 그 스트랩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가지고 있지만 좀 무게감이 있고 부피가 큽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거 줄 하나 정도의 부피인 것 같아요. 상당히 작고 가볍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조절한 방식이 글쎄요, 얼만큼 이게 더 편해졌는지 한번 설치를 해보면 비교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표면상으로는 상당히 작고 가볍다 이런 느낌을 줍니다.
끝부분이 연결하는 게 조금 해먹을 여기서 걸어라. 아, 여기 해먹을 거는 것 같네. 자, 해먹 한쪽을 걸어 볼게요. 여기 toggle이 있습니다. 아, 여기 홈이 있고요. 잠깐만. 여기 조절하는 스트랩 끈 같아요. 짧게 빠져나온 게 끈이 있습니다. 얘는 크기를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절 안 되나? 응? 자, 여기 구멍 안에 집어넣어보고 단추처럼 끼워 넣는 방식이네요. 이건 뭐야? 아, 이거 이쪽으로 당기면 줄어듭니다. 그냥 푸는 거는 당기는 거고. 아, 얘를 잡아당기면 풀어지고, 이걸 당기면 이쪽으로 당기면 조여지고 풀어주고, 심플한 방식인데, 줄과 줄 사이의 마찰을 이걸 발생될 수밖에 없는, 마찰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이게 자주 쓰면서 이게 줄이 마찰로 끊어지지 않을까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설마 끊어지게끔 만들었겠냐는 생각이 듭니다만 조금 우려는 됩니다. 줄과 줄이 마찰해서 조였다 풀어졌다는 부분이다 보니까 많이 사용하다 보면 마찰해서 이 끈이 끊어지지 않겠나라는 약간의 의심이 들긴 합니다. 끈 조절하는 방식은 쉬운 편입니다. 이쪽으로 당겨서 부분에 마찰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하지만 이런 거 생각하고 만들었겠죠. 연결하는 toggle로 구멍이 넣어가지고 단추처럼 연결하는 방식이고요. 자, 여기서 폴대 한번 집어넣고 이 홈에 꽂아서 넓혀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폴대 들어가는 순간 상당히 높아지네요. 이게 지금 낮은 편인데 여기에 이걸 꽂는 순간 상당히 높아집니다. 어떤가요? 아, 이거 고무줄 거는 것 같아요. 모기장을 거는 것 같아요. 모기장을 여기 홈이 있네요. 따로 걸 수 있는 홈. 홈에다 꽂아주고, 전체적으로 박음질의 마감이 그렇게 깔끔하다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 드럼통 반을 잘라내는 듯한 그 정도 공간이 생깁니다. 일반적인 해먹과 다르게 좀 처짐 현상이 좀 덜하긴 하네요. 이런 것들을 브릿지 해먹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 부분에 일정한 어떤 그 처짐과 그 다음 윗부분은 거의 평평한 그런 어떤 형태를 가지게 되네요. 들어가죠? 이렇게 폴대가 잡아주더라도 어깨 부분은 압박이 들어옵니다. 기존 일반적인 해먹 방식보다 다리 부분에서 이렇게 막 꺾여 들려오는 거는 덜한 느낌이고, 허리가 조금 덜 꺾이는 각도다. 이것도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역시 어깨 부분에서 오는 압박감은 글쎄요, 기존 방식의 제품도 이런 어떤 어깨 압박감이 있는데 이 브릿지 해먹도 그런 압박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에어매트라든가 기타 발포 매트를 깔게 되면 조금 더 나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좌우측에서 압박에 들어오는 실제 체중이 딱 실리면서 아랫부분에 하중을 받고 그러면서 좌우측이 이 오므라들면서 이 어깨를 압박하는 것은 조금 계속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네요. 편함을 완벽하게 딱 제공하는 그런 해먹은 아닌 것 같아요. 좌우측의 폴대가 이 어깨 압박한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설치된 어떤 구조물 같은데 저게 있어도 역시 체중이 실렸을 때 누웠을 때는 어깨가 이렇게 눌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도 팔이 오므라져서 이런 식으로 자는 형태를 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기도 해요. 저게 없었다 그러면 더 심각한 상황이겠죠? 이 폴대가 없었다면 완전히 뭐 처질 텐데. 그리고 요 톡을 요걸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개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끝나는 부분이 여기에요. 이렇게 한 번 더 끝까지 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여기서 하니까 걸적거림이 있네요. 그냥 항상 여기 앉아있는 얘기인데 여기는 또 가운데 중심이 아니죠. 왜 이렇게 했을까요? 똑같이 이렇게 디귿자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만 디귿, 니은으로 돼 있고 여기는 중간 사선에서 끝납니다. 마지막에 왜 굳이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모기장의 지퍼의 방향이 서로 다르고 사용하는 방식도 달라서 약간 이게 불편함을 주는 것 같아요. 머리를 거의 이쪽으로 해야 되네요. 이쪽으로 머리를 들락날락하기 어려우니까 아예 입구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둘 방향이 정해져 버렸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 딱히 뭐 엄청 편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아요. 엄청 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기존 해먹보다는 일정하다는 느낌을 주긴 합니다. 거의 기존 해먹 같은 경우에는 각도를 잘 조절하지 못하면 이렇게 확 활점이 휘어지죠. 또 이런 것도 선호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다리 부분도 관절도 역으로 꺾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불편하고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옷 같은 것들을 딱 넣어가지고 무릎을 살짝 굽혀지게 만들긴 하는데, 그 정도까지 압박이라든가 휘임은 느껴지지 않습니다만, 어깨 쪽으로 압박되는 부분에 힘이 느껴져서 자연스럽게 팔이 어깨가 안으로 굽혀지고 누우면 이렇게 됩니다. 어깨를 강제로 딱 좌우 쪽에서 오므려 버리는 느낌이 들어서 이 부분이 좀 불편하죠. 기존 해먹 같은 게 약간 포근하게 감싸준다는 느낌이면 얘는 강제적으로 양쪽에서 어깨를 짜버린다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가만히 앉아 쉬려고도 목을 다 건드려서 차라리 지퍼를 하려면 다 개방할 수 있도록 넘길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뭐 여기서 앉아서 쉬게끔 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목 부분이. 여기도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차라리 우측과 동일하게 이렇게 니은자로 꺾어주는 게 더 나았죠. 그럼 훨씬 더 접어서 목 부분에서 지금 쉴 때 압박하는 이 부분이 덜 할 텐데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누운 거 외에는 앉아서 쉬는 것을 생각하지 말라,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무게중심이 바뀌어가지고 좀 불안감이 계속 더 사용해봐야지만 첫 느낌은 그래요. 아, 기존 해먹에 비해서 상당히 파격적으로 편함을 제공한다. 그건 아닌 것 같고, 얼마든지 기존 해먹을 잘 조절하면 느낄 수 있는 편함, 그거를 초월하지 못한다. 이 구조상으로는 그렇게 차별화를 만들어내지 못한 것 같다. 오히려 불편한 요소가 더 생긴 것 같다. 특히 이런 모기장에서 목을 계속 건드리는 이런 문제점, 출입구를 내가 선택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완전히 반 정도 개방된 여기로만 머리가 가야 된다는 것들, 생각보다 어깨 압박감이 강하다는 것들, 그냥 so so합니다. So so. 나중에 다시 제가 필드에서 매트를 깔고 또 자면서 또 추가적인 어떤 사용감을 한번 말을 남겨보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글쎄요, 잘 샀다 이런 느낌은 크게 들지 않아요. 그냥 색다르다 이 정도로.